슬기로운 큐티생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밀 팔아 이 아이들 같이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밀 팔아 이 아이들 같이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말씀, 열왕기상 팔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내 아버지 다윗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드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것은 좋은 일이다. 그러나 너는 성전을 지을 사람이 아니다. 내 이름을 위한 성전은 네 몸에서 태어날 네 아들이 지을 것이다. 아멘.
오늘의 바이블 팁. 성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만든 장소. 바깥뜰과 안뜰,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됨. 말씀 쏙쏙 말씀 가득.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어요. 하나님, 성전을 만들고 싶어요. 너는 준비만 하거라. 성전은 너의 아들 솔로몬이 만들 것이다. 성전을 짓는 것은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에게 맡겼어요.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짓도록 열심히 준비해야지. 다윗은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어요. 다윗이 준비해 놓은 금과 은 때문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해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 수 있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도 최선을 다하세요. 하나님이 기억하실 거예요. 오늘의 말씀 놀이터에서 오늘 말씀을 생각해보고 적용해보세요. 일 번. 하나님은 성전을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이 짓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다윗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상상해서 답을 적어보세요. 이 번. 다음은 영화 촬영 장면이에요. 다음 중 없어도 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함께 읽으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주인공이 아니라 준비하는 사람이 돼도 괜찮아요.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요. 하나, 둘, 셋, 넷 맞추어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짜증나고 답답할 때도 언제나 기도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려요. 구원하신 감사, 지키심도 감사, 돌보아 주심도 감사. 감사의 열매를 뿌리면 기쁨이 넘쳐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짜증나고 답답할 때도 언제나 기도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려요. 구원하신 감사, 지키심도 감사, 돌보아 도와주심도 감사. 감사의 열매를 뿌리면 기쁨이 넘쳐요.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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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감사, 감사 찬양해요.